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축복을 허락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보스턴의 한 지하 병실에서 한 소녀가 격리 수용이 되었습니다. 소녀의 마음속에는 어둠이 너무나 가득해서 그 어둠이 결국 질병이 되고 정신병을 앓게 되고 사람들이 찾아오면 괴성을 지르고 너무나 무서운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의사들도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결국 회복 불가능이라는 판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부모도 이 아이를 포기해서 면회조차 오지 않고 또 누구도 소녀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회복 불가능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한 늙은 간호사가 소녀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부모조차 거절한 아이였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끊임없이 6개월간 설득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자 이 소녀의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이 사라지게 되고 서서히 세상을 향한 문이 열리게 되고 마지막에는 정신적인 질병도 치유가 되어서 회복 불가능이라고 판단받았던 이 아이가 완전히 회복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녀가 바로 헬렌 켈러이고 그 간호사는 앤 설리번 메이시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 역사에서 회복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죠. 회복이라는 것은 원래의 상태로 돌아간다, 원래의 상태를 되찾아간다, 이런 의미에서 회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 전체를 놓고 살펴봐도 성경은 회복의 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류의 첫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하는 실낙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시고 마지막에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로 감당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심으로 우리는 다시 실낙원 되었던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복낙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총체적인 주제는 회복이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이었던 창세기가 에덴을 잃어버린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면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이 요한계시록은 또 새로운 에덴이 회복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등장하는 사탄 마귀가 요한계시록에서 심판받는 내용을 보고 우리에게 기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살펴본다면 기독교 신앙은 회복의 종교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구제불능이었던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회복하고 우리가 그 회복의 길로 나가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회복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지옥에 갈 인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 구원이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이 회복인데, 우리의 구원은 그동안 막혀있던 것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 고치는 것을 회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몸이 연약해서 병든 분이 치유를 받는다면 그것 또한 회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잃었던 행복과 잃었던 물질과 잃었던 보람과 기쁨을 다시 찾는 것도 회복인 것입니다. 그만큼 회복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온갖 고난과 멸시와 천대를 받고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 은혜를 받을 수가 있고 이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회복을 아주 정확하고 멋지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의 내용이지요. 이 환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의 사역을 마치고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망한 나라를 다시 세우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회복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오늘 본문의 회복에 앞서서 이미 에스겔 37장에서 마른 뼈가 하나님의 군대가 되므로 모든 것이 회복됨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회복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우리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영적인 회복부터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회복, 그러면 일상생활의 회복, 육신의 회복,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영적인 부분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늘 애독하고 있는 말씀 가운데 요한 1서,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에 사랑하는 자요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이 말씀을 보면요, 범사가 잘되고 육신적으로 건강하기를 강건하기를 바라는데 이 육신적인 것에 앞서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가 하면 내 영혼이 잘됨같이, 먼저 영혼이 잘 돼야 됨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범사가 잘 되고 육신의 강건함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그 앞에 우리 영적인 건강이 반드시 있어야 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육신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인 건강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왔던 예화 가운데 이스라엘의 유명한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갈릴리 바다와 사해 바다입니다. 성경은 사해라는 말보다 염해라는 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헐몬산에서 만년눈이 흘러 녹아서 이제 갈릴리 바다로 흘러들고 갈릴리 바다에는 풍족한 수자원들이 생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갈릴리에 모여있던 이 물이 요단강을 통해서 흘러내려서 마지막 다다르는 곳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해 바다인 것입니다. 사해 바다는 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 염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37%나 되기 때문에 일반 바다보다 5배나 높은 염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누워도 둥둥 뜨고 이런 바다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이 바다는 받기만 하지 흘려보내는 곳이 없습니다. 늘 물을 받기는 합니다. 그러나 받은 것을 흘려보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못할 때 우리의 심령이 이 사해 바다와 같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물은 받아서 계속 증발하니까 염도는 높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해 주변에는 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 사해에는 물고기가 살지 못합니다. 물고기가 살지 못하는 것에 당연히 어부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해, 그러면 황폐함의 상징처럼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사해가 되면 우리의 영이 황폐화되고 우리의 영이 황폐해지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계속해서 악한 곳으로 달려가고 육체의 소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이 사해 바다를 두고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회복으로 선포를 합니다. 그 회복이 무엇입니까? 죽었던 바다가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살 수 없었던 그곳에 물고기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물고기들도 그냥 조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물고기들이 있고 그곳이 황금 어장으로 바뀐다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염분이 높아서 생물이 살 수 없었던 바다, 이곳에 물고기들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위에 생물이 살 수 없었던 그곳에 열두 과일이 열리게 됩니다. 나무들이 잘 자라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잘 자라면 성경은 잎이 시들지 않고 각종 과일이 1년 내내 풍성하게 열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었던 바다, 아무 생명도 살 수 없었던 그곳에 어떻게 이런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상의 회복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이 회복을 일으킨 것을 성경은 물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죽음의 바다를 소생시킨 그 물은 과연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오늘 성경을 보면 본문 1절에 성전 문지방 밑에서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점점 많아져서 그 물이 어디로 흘러갑니까? 죽음의 바다였던 사해바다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라바 광야까지 그 물이 흘러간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흘러 들어가는 곳마다 바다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얼마나 중요한가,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얼마나 큰 회복의 역사를 이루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엇입니까? 오늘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교회를 얘기하고 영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회복의 시작이 어디에서부터 이루어지냐면 영적 회복부터 이루어지고 영적인 각성으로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대각성이 있을 때 조나단 에드워드가 설교를 할 때 사람들의 영혼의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가 강력하게 죄에 대해서 설교할 때 이 밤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던 사람들은 밤새도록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니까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의 불씨가 미국의 대각성 운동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회복이 되려면 영적인 회복, 신앙생활의 회복, 교회생활의 회복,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져야지 육신에 대한 회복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영혼이 잘 될 때 육신이 잘 되는 영혼의 견인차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의 치유나 회복, 물질적인 축복, 인간관계 회복, 이 모든 회복을 갈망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애원해야 될 것은 우리 영혼의 소생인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잊어버리고 살아왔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이루는 데는 너무나 분주하고 육체의 소욕을 위해서는 밤에 잠도 이루지 못하고 일해왔지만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무시하고 살아왔습니다. 영혼에 대한 이야기가 필요한 시대죠. 영혼이 회복돼야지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이 사회가 왜 점점 어려워집니까? 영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영적인 가뭄이 들어서 이 세상이 갈수록 험하고 이 세상이 갈수록 타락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건강의 회복은 내일로 미뤄서는 안 되고 오늘 기도해야 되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영적인 하나님을 찾는 일에 게을리한다면 하나님께서 쉽게 건강을 허락해 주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건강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삶의 영역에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회복의 법칙입니다. 성전 밑에서 흘러나온 물이 점점 점점 불어나서 발목, 무릎, 허리에 이르고 마지막에는 헤엄할 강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했다라는 것이죠. 성령 충만 모두가 원하죠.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처럼 저녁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는 자, 그 심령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 마음이 살아나는 거예요. 성전 밑에서 나온 물이 죽음의 바다인 사해 바다를 생명의 바다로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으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 혼자 외롭게 뜬 눈으로 밤을 새울 때 하나님이 조용히 다가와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업이 소생되고 물질이 은총이 열리기를 원한다면 영적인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바다가 살아나니 물고기가 모입니다. 물고기가 모이니 어부들이 당연히 모입니다. 어부들이 모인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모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었던 황량한 그곳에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같이 일을 합니다. 교제를 합니다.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인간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서로 헤어져 흩어졌고 흩어져 버렸던 사람들이 다시 만나고 모여서 하나가 됩니다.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오해가 풀리고 서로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회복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죽음의 바다였지만 이제 좌우에는 각종 가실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소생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열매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빈 바구니만 들고 다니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말씀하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깊은 곳으로 나갈 때 이런 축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끝부분에 그 잎사귀가 약재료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잎사귀를 먹으면 건강이 회복됩니다. 육체적인 건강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 육적인 회복, 물질의 회복, 인간관계 회복, 건강의 회복, 이 모든 전인적인 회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회복이 점점 넘치게 되어서 마지막에는 그 회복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구하는 것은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넉넉한 회복이요, 차고 넘치는 회복이요, 풍성한 회복입니다. 5절에 다시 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7절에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9절에 이 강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자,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나무가 심히 많다. 고기가 심히 많다. 열매가 끊이지 않는다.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다. 이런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풍성함의 은혜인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킬 때 이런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막는 것을 이루어갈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축복 가운데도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이 물이 다 쓸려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개펄과 진펄이 남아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소금기가 그대로 있습니다. 생물이 그곳에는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펄과 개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심령은 바로 진펄과 개펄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면 우리의 심령이 개펄과 진펄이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건강의 회복뿐만 아니라 우리가 수고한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회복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우리 신앙의 회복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영적인 부분을 넘어서서 우리의 전인적인 회복을 위해서 2017년 2달 남았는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뜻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말씀을 깊게 상고함으로 우리 안에 있던 모든 소금기가 다 씻겨지고 물고기가 심히 많고 좌우에는 12 실과가 열리고 그 잎사귀가 약재료가 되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육신의 건강과 영혼의 건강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들려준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지만 혹시 갯벌과 진펄이 남아있다면 다시 성전 밑에서 나온 물로 씻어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하나님께 점령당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홍수가 우리 심령 가운데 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장마가 우리 심령 가운데 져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